5주차 함께하고 계십니다. 조금 전에 5주차 1경기, B조의 5경기를 보내드렸는데요. 이로써 A조와 B조 이제 모두 4강 진출을 하는 4개의 clan이 모두 확정이 됐습니다. A조에서는 IA clan, 또 FNeo clan이 진출한 것 이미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B조에서는 이제 4 clan과 GM clan이 4강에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5주차 이제 2경기를 보내드리는데 BWN clan과 위인 clan이 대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두 팀 모두 현재 2패씩을 안고 있는데 4강 진출 여부와는 관계없이 이제는 그야말로 자존심을 건 대결이 되겠습니다.
예, 이 위인 clan의 BWN 같은 경우도 서버 내에서 특히 이제 비스마르크 서버 내에서의 그 이름난 명문 clan이기 때문에 어떤 그 자존심, 단 1승도 챙기지 못하고 리그를 마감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귀중한 1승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위인 clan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전에 1패를 또 안 했기 때문에 말이죠. 심리적인 부담도 클 듯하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조금 전 경기에서 1패를 안 했기 때문에 심리적인 부담은 있겠지만 이미 4강 진출권에서는 멀어졌기 때문에 양팀 모두 가진 모든 기량을 발휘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음을 비우고 싸우면 된다 그 말씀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BWN clan과 위인 clan. 그렇죠. 4강 진출 여부와 관계없이 2패씩을 안고 있는 두 팀인데 과연 누가 1승을 챙기고 8강전 마무리를 지을 것인지 두 팀을 응원하는 팬 여러분께서도 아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금 지켜봐 주시리라 믿습니다. BWN clan과 위인 clan의 8강전 5주차의 2경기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대우조선해양배 네이비필드 리그 5주차의 2경기 B조의 6경기가 되겠습니다. BWN clan과 위인 clan, 위인 clan과 BWN clan의 자존심을 건 한판 대결입니다. 먼저 청색 아이디로 표시가 되는 위인 clan입니다.
네, 위인 clan 프리킷 5척, 구축함 5척, 경순양함 3척, 그리고 전함 독일의 샤른호스트가 한 척이 있는데요. GM clan과의 경기가 펼쳐졌을 때보다의 어떤 그 배세팅에 약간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네.
그 변화가 뭐냐면 지금 현재 그 어뢰정이 시마카제 후부키, 시마카제 2대 후부키 1대, 즉 어뢰정이 3척이거든요. GM clan이랑 했을 때는 어뢰정이 2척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떤 그 함포전도 중요하지만은 이 어뢰정의 역할을 절실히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자, 위인 clan에 이제 맞서는 붉은색 아이디로 표시가 되는 팀, BWN clan이 되겠습니다.
네, BWN clan, 프리킷 1척, 구축함 7척, 경순양함 5척, 중순양함 1척, 그리고 항공모함 오여도 한 척, 예, 전함급은 없고요. 중순과 어떤 그 구축함 중심의 어뢰정은 한정뿐입니다. 시마카제, 즉 함포전 중심으로 준비를 해왔던 얘기입니다.
네. 지금 함선의 구성을 보면 말이죠. BWN clan은 구축함 쪽에 조금 비중을 둔 느낌이고, 위인 clan은 상대적으로 볼 때 말이죠. BWN clan에 비해서는 프리깃 X가 많아요.
예, 그렇습니다. 위인 clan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투와는 다르게 프리깃 X가 대거 투입되어 있죠.
네.
이것은 상대편을 견제하겠다는 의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기동성을 좀 발휘해 보겠다 그런 거죠.
예.
프리깃 X가 작은 함급에 비해서 화력은 구축함과 거의 버금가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그 두 clan 간의 어떤 그 차이점을 본다면은 위인 clan 입장에서 보는 세정의 어뢰정을 통해서 상대를 교란시키고 초반 피해를 많이 주겠다는 생각이죠.
네.
그 뒤부터는 어떤 그 충분한 함포전을 펼칠 수가 있고, 무엇보다 이제 샤른호스트가 뒤에서 받쳐주는 역할이 큰 것이고요. BWN 입장에서 본다면 어뢰정이 상대적으로 자신이 그 부족하기 때문에 상대 어뢰정들을 얼마만큼 초반에 견제해주냐가 가장 큰 관건이고, 이 항공모함이 또 하나의 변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BWN clan 쪽에서는 전방에 수색을 하기 위한 배 세척 외에는 움직이지 않고 있죠.
네. 수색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일단 프리깃 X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앞쪽으로 쭉 빼놓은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일단 상대팀의 전술을 보고 움직이겠다는 겁니다.
네. 자, 함포 사격 당합니다. 일단 뭐 각오를 하고 앞으로 치고 나온 거죠?
예.
BWN clan의 어떤 정찰병의 역할을 수행하는 프리깃 X.
프리깃의 장점이 저렇게, 예, 빗발치는 함포 속에서도 함체 자체가 작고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잘 피해 다니죠.
네. <laughs> 그렇죠. 함포 공격 사이로 막가는 그런 프리깃 X. 아, 그러나 결국 침몰합니다.
아,
BWN clan 프리깃 X.
후북기의 산소래에 맞고 침몰했습니다.
그렇죠.
네. 자, 글쎄요. 함선 하나 잃으면서 자신이, 다시 한 척 침몰했는데요.
예, 플래처죠.
자, 위인 clan의 플래처였죠?
예.
자, BWN clan 입장에서 그런 정찰을 목적으로 했던 그런, 목표 달성을 좀 했는가 모르겠어요. 아직 움직임은 보이지 않는데요. 이제 움직입니다.
또 위인 clan 쪽이 아래쪽으로 이동하는 걸 보고 위쪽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죠.
네. 자, 넓게 산개하기 시작하는 위인 clan의 함선들, 그리고 위쪽으로 조금씩 이동하는 BWN clan의 함선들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네, 어쨌든 그 초반 진출을 시도하는 BWN clan에게 그 어뢰정들이 출발을 해서 위인 쪽에서, 예, 섣불리 다가오지 못하도록 해주는 데는 성공을 했죠.
네.
자, 시마카제, BWN clan의 시마카제 모습.
게다가 위인 clan 쪽에는 지금 항공모함이 한 척도 없지만 BWN clan 쪽에는 한 척이 있습니다. 이 한 척을 어떻게 운영하느냐에 따라 전반적인 게임의 승패도 많이 차이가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그 경순양함이나 구축함의 화력만으로 봤을 때, 함포의 화력만으로 봤을 때는, 예, 물론 위인클랜의 전함이 있습니다만 BWN 쪽이 또 앞설 수가 있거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BWN 입장에서 본다면 항공모함 오요도의 역할이 이 경기의 가장 큰 변수가 될 수가 있는 거죠.
네. 지금 위인 clan의 지금 함선들 말이죠. 너무 뭉쳐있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
예, 지금 함재기가 또 발진을 했죠.
네.
이 오요도가 사실 그 유저들 사이에서는 예, 정식 항공모함이 아니라 예, 그 변태 항공모함인데 동시발진 4대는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 많이 하거든요.
<laughs> 네네.
근데 원래 고정상으로는 이 일본 수상전투기가 예, 실리는 것이 정상이죠.
네. 자, 붉은색 아이디로 표시되는 BWN clan의 함선들. 좀 전에 모습 보셨고요.
지금 BWN clan 같은 경우에는 위인 clan의 행동을 보고 움직이기 시작했기 때문에 포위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조금씩 포위 당하는 그런 형국이죠.
그렇죠.
오히려 약간 두 부대로 나눠졌던 느낌의 BWN인데, 이제는 한 곳으로 다 뭉쳤어요.
그나마 다행인 것이 지금 6시 방향에 있는 예, 위인클랜의 어떤 그 샤르노스급 예, 주력 함대들의 사거리 안에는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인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빨리 12시 방향에서 이 3시 방향으로 빨리 돌파를 해야 되겠죠.
네. 네.
최대한 신속히 3시 방향을 모두 격침을 시키고 돌아야 되죠.
네.
예.
지금 12시 방향에 모두 모여있는 BWN clan 함선들. 자, 서서히, 좁혀 들어가는 위인 clan들인데요.
네, 일단은 지금 6시 쪽에 있는 위인클랜의 그 함대들이 도착하기 이전에 돌파하는 것이 중요하죠.
네.
그리고 3시 방향에 위인 clan의 시마카제가 있습니다.
아,
네.
지금도 산소 어뢰에 의해서 지금 BWN 클랜의 함선이 파괴가 됐죠.
네. 저렇게 뭉쳐있다 보면 어뢰의 공격을 피하기가 뭐 거의 불가능하죠.
예, 거기에다 지금 산소 어뢰의 가장 큰 특징은 예, 일반 어뢰보다 구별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뒤에 물결이 안 생겨요.
네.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예, 구름이 많은 지역에서는 더더욱 발견하기가 힘들어지게 되죠.
네.
BWN clan 쪽이 일단 3시 방향으로 일부 돌파는 하긴 했지만 그 과정에서 피해가 너무 컸습니다.
그렇죠. 지금 어뢰에 의해서 전진이 더뎌지게 됐고, 마찬가지로 6시 쪽에 있던 위인클랜의 함포 쪽의 주력 함대들이 다 왔죠, 거의.
네.
게다가 어뢰로 인해서 함대 진영이 무너졌죠.
네.
샤르노스가 거의 사거리를 다 잡아가는 것 같습니다.
예.
아, DP가 얼마 남지 않은 모습들. BWN clan.
현재 구현되어 있는 이 전함급들 중에서는 가장 긴 사거리를 지니고 있습니다. 샤른호스트가.
지금 BWN clan 쪽이 3시 방향을 돌파해서 이제 6시 방향으로 선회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G52의 모습이죠. 연기를 많이 뿜고 있는데요.
예.
자, 함포사격 몇 발 더 당하면은 침몰할 가능성 큰데요. 일단 어뢰는 뿌려놨습니다. 아, 침몰합니다. BWN clan의 G52.
예, 지금 일반 어뢰를 뿌렸지만은 타격을 못 준 상황이죠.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시마카제를 한 대를 같이 동반해서 침몰을 했을 경우에는 전략적으로 상당히 플러스가 됐을 텐데 아쉽습니다.
네.
예, 지금 클리브랜드의 모습도 보이죠.
네. 클리브랜드 또 M프로젝트의 모습.
예, 클리브랜드 같은 경우 이제 레벨 43에 운영할 수 있는 그 미국 함선인데, 그 주포로는 8인치 2연장 함포가 장착이 가능하고요.
네.
장점이라고 본다면 뛰어난 집탄 능력이, 예, 장점이라 할 수 있죠.
네.
게다가 치마운트에 어뢰까지 장착하고 나왔습니다.
M프로젝트와, 네.
네.
저 어뢰는 근접방어나 견제용이죠.
예, 보통은 이 클리브랜드 같은 경우 대공함 틀에 있기 때문에, 예, 대공함포를 이제 많이들 장착하거든요. 예, 어뢰를 장착했네요.
네. 이제 BWN clan 또, 오른쪽 말이죠. 오른쪽으로 좀 몰려가는 느낌. 지금, 맞상대 한번 맞대결 벌이는 그런 양상이죠.
예, 지금 만약에 이 경기에서 하나의 변수가 된다면은 BWN clan의 항공모함 오요도가 정말로 심혈을 기울여서 위인 클랜의 샤르노스를 잡아낸다면, 예, 함포전에서의 어떤 그 역전도 한번 모색해 볼 수가 있어요.
네. BWN clan 일단 어뢰를 바닥에 깔아놓고 함선끼리 함포 사격 지금 대결인데요. 자, 횡대로 함선들 쭉 늘어놓고 맞대결입니다. 양팀의 선수들.
예, 사실 지금 화면에 나오지 않고 있지만 이 BWN 같은 경우 샤르노스트를, 예, 분명히 노릴 겁니다. 예, 다른 경순양함들도 노리고요.
네. 자, 모가미가 함포 사격을 원거리로 한번 해봤는데요.
BWN clan 같은 경우에는 위인 클랜 쪽의 산소어뢰로 인해서 진영을 갖추면서 6시 방향으로 내려오다가 다시 진영이 흐트러져 버렸죠.
네.
그런 경우에는 효과적인 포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상당히 밀리게 됩니다.
예. 거기에다가 뭉쳐있을 때는, 예, 더더욱 뭉쳐있으면서 상대 어뢰를 신경 써야 되고, 그러면서 함포를 쏘게 되면 아군의 함선까지 맞출 수 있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합니다.
네.
게다가 함선 거리가 너무 가까우면 빗나가는 포탄에 맞게 되죠.
예.
자, 정찰기가 떠 있는데요. 함포 사격들 계속, 얼마 DP가 남지 않았죠?
아,
오클랜드. 오클랜드 침몰합니다.
아틀란타 개장형 오클랜드, 이 경순양함 중에서는 뛰어난 화력을 자랑하기 때문에 함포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배인데 지금 침몰당했어요.
네, BWN의 오클랜드 침몰당하고, 지금, 기선을 잡았다고 할까요? 위인 클랜. 지금 몰아붙이는 형국이 됐군요.
지금 산소 어뢰로 인해서 BWN clan 쪽이 또 많이 분산이 되어 있죠.
네,
그렇죠.
아까는 12시 방향으로 몰려 있었는데 지금은 3시 방향으로 또다시 포위가 돼가고 있습니다.
엠프로젝트의 원거리 함포 사격. 네, BWN clan의 G52 한 척 더 침몰입니다.
예, 지금 그 미니맵상의 이거 함대 진영을 봤을 때 BWN clan이 빠져나가기에, 예, 돌파할 수 있는 돌파구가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렇죠?
아주 두텁게 위인 클랜이 포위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위쪽 아래쪽 꽉 막아놨습니다. 위인 클랜. 지금 BWN clan에서 아래쪽으로 치고 나오려고 하는 형국 아닙니까?
게다가 지금 BWN clan 같은 경우는 지금 위쪽 아래쪽 두 군데로 분산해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BWN clan도 어뢰 때문에 결국 뭉쳐 있었지만 힘을 한 곳으로 집중시키지 못했어요. 지금도 분할되어 있는 상황이죠. 위아래로.
네.
일단 방향을 한 곳으로 빨리 정해서 치고 나와야 됩니다.
예.
위인 클랜 쪽의 시마카제가 상당히 효율적으로 어뢰를 뿌려주고 있죠.
네.
예, 위인 클랜의 입장에서 본다면 정말 아쉽겠는데요. 사실 GM clan이랑 했을 때와 다르게 이제 어뢰정을 또 추가시켰지 않습니까? 조금만 더 어뢰에 신경 썼더라면, 예, 좋은 결과가 있었을 수도 있죠.
네. BWN clan의 오클랜드 집중 포격을 당하고 있어요, 지금.
아, 어렵겠는데요.
지금 함포 사격 집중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BWN 오클랜드 위기죠?
예.
DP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속도가 저하된 상황입니다.
DP가 얼마 남지 않는데요.
그렇죠. 사실, 예, 경순양함이, 예, 구축함 상대로, 예, 구축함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이긴 하지만은, 예, 구축함이 여러 대이고, 또 그 속도가 안 되기 때문에 일단 그 사거리전을 펼치지 못하면 어려움 겪게 됩니다.
어렵습니다. 침몰 오클랜드.
경순양함도.
네. 자, 이제 몇 척 남지 않았습니다. 한 지금 4척이 또 모여 있는데요. BWN의 함선들.
예. 완전히 지금 둘러싸였죠.
네.
BWN clan.
자, 시마카제가 한 척 있고요. M 프로젝트의 모습도 확인이 되고.
지금 오요도에서 뇌격기가 출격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극강화기를 장비 안 하고 뇌격기를 장비하고 나온 것 같습니다.
예. 방금, 예, 지금 어뢰를 뿌린 배는, 예, 노스햄프턴이라는, 예, 미국의 중순양함인데, 햄톨이라고도 이제 많이 불리거든요.
네. 네.
랩 38에 탈 수 있는 배고, 주포는 이제 8인치 삼양자 함포 3기가, 예, 장착 가능한데, 타국적의 이제 동구경 함포보다는 사거리가 약간 부족해요.
예, 아, 지금 함포 사격을 많이 받고 있어요. 노샘프턴. 자, 노샘프턴의 모습. 아, 지금도 한 척이 침몰 당했죠?
예. 이제는 세 척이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적인 열세를 극복하기가 어렵죠.
자, M 프로젝트 지금 연기를 많이 품고 있습니다. BWN clan.
네, 지금 집중 포화를 막는 상황이거든요.
전세는 위인 클랜에게 기울어져 있는 상태. 아, 수적으로도 뭐 대단히 열세고요. BWN clan 어렵습니다. 자, M 프로젝트.
아, 시마카제 저 어뢰 맞겠는데요?
네, 시마카제 DP가 얼마 남지 않은 상태에서
아,
가군있던 어뢰에 맞았어요.
그렇죠. 지금 노스햄프턴이 발사는 지금 어뢰 맞았거든요.
네, DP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산소,
시마카제.
아, 지금 산소어뢰가 다가오고 있죠?
벽에 예,
피하기 어렵겠는데요. 아, 측면에 그대로 명중당하면서 시마카제 침몰. BWN clan, 아, 어려운데요.
아,
자, 결국 위인 클랜이 소중한 1승을 거둡니다. BWN clan과 위인 클랜 대결, 위인 클랜이 1승 거둡니다. 네, 대우조선해양배 네이비필드 리그 5주차의 두 번째 경기 BWN clan과 위인 클랜 모두 2패씩을 안고 있는 상황에서 자존심을 건 대결을 펼쳤는데 결국에는 말이죠, 위인 클랜이 자존심을 회복을 하면서 1승 2패를 기록하는 순간입니다.
예, 그 두 클랜 간의 어떤 자존심을 건 한판이었는데요. 함대 세팅을 본다면은 분명히 그 구축함과 어떤 경순양함급까지의 어떤 화포전의 화력은 BWN이 앞섭니다.
네.
앞서는데 문제는 그 위인 클랜이 초반 그 출발을 하면서 어뢰정을 하나 더 추가시킴으로 인해서 어뢰정이 3대였고 BWN은 하나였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나름대로 이 위인 클랜의 어뢰를 통한 압박 플레이가 성공했던 거고, BWN clan은 그 어뢰에 의해서 몰릴 수밖에 없었고 결국 그 포위 공격을 빠져나가기가 힘들었던 거죠.
네. 물론 지기는 했습니다만 BWN clan 입장에서는 초반에 말이죠, 프리깃 X를 앞세우면서 정찰을 하고 나서 전술을 짜겠다라는 자신들의 움직임을 결정을 하겠다는 그런 작전 아니었습니까? 글쎄 뭐 결과론적이긴 합니다만 어땠다고 <laughs> 평가를 하십니까?
일단 BWN clan 쪽에서는 위인 클랜의 행동을 작전을 보고 움직이겠다 해서 정찰을 보냈지만 그 나중에 움직이게 된 게 화가 됐죠.
네.
그렇죠.
일단 한쪽으로 몰리게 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게다가 12시 방향에서 3시 방향으로 뚫고 나올 때 위인 클랜 쪽에서 시마카제가 한 대가 매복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어뢰 피해를 많이 봤죠.
네. 이런 작전이 저 명문 클랜전에서도 한번 있었죠?
예, 그렇습니다.
네.
명문 클랜전에서도 있었지만 그 당시에도 그 팀이 패배를 하게 됩니다.
<laughs> 이 작전은 별로 좋지 않은 작전인 것 같은데요, 그러면요?
네. 일단 뭐 그 BWN clan이 다수의 어뢰정을 확보하였던 상태였더라면 오히려 그 지금보다 더 나은 그 돌파구가 있었겠죠.
네. 자, 5주차까지 해서 이제 4강 진출팀은 모두 4팀 확정을 지었고, 또 8강전 5주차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김도영 위원으로부터 일본 함선에 대한 설명을 한번 더 듣죠.
예, 이번에는 쿠마 클래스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쿠마는 주포로는 5.5인치 단장포 7기, 총 7문이 장착이 가능하고요. T-mount에는 산소 어뢰 사연장 4기가 장착 가능합니다. 그래서 함포전보다는 어뢰전에 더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개장형인 쿠마카이와 키타카미는 더욱 뛰어난 어뢰 경순양함으로 현재 키타카미를 능가하는 어뢰정은 없죠.
네.
고중상에서의 어뢰 경순양함인 쿠마급은 1944년에 다시 한번의 개장을 거치게 되는데요. 이번에는 독특하게 어뢰 발사관을 모두 제거를 하고 대공포로만 장착을 해서 대규모 해전에 참가하게 됩니다. 대공방위력을 비약적으로 증가시키려는 것에 중심을 둔 이러한 개장은요, 해전의 중심이 거포에서 항공기로 옮겨감에 따라 일본 해군이 채택할 수밖에 없었던 최후의 방법이었죠.
네. 대우조선해양배 네이비필드 리그 5주차, 원래는 6주차까지 해서 8강전을 마무리 짓게 되어 있습니다만, 용클랜이 기권을 하면서 조금 일정이 단축이 됐습니다. 그래서 5주차로 8강전을 일단 마무리를 짓게 됩니다. 5주차 마치고 이제 8강을 마무리한 상황에서 A, B조 전적을 한번 최종적으로 점검을 하겠습니다. 자, A조입니다. IA clan이 1위 3승으로 4강 진출, 또 2위는 FNeo clan 부전승으로 1승을 추가하면서 2승 1패로 역시 A조에서 4강 진출입니다. 그리고 3위는 CVN clan 역시 용clan을 상대로 부전승입니다. 그래서 1승 추가하면서 1승 2패, 그리고 4위는 용clan 3위고요. 계속해서 B조의 결과 정리해 보겠습니다. 1위는 4clan 3승, 2위는 GM clan 2승 1패로 이 1, 2위가 이제 4강 진출합니다. 그리고 3위는 위인 clan 1승 2패, 그리고 4위는 BWN clan 3패를 안고 8강을 모두 마무리.